오늘은 뭐 듣지? 음원 사이트에서 최신 음악을 살피다가 반가운 마음으로 플레이 버튼을 누를 때가 있어요. 이름만으로도 믿을만하고 노래가 기대되는 뮤지션이기 때문이죠. 토요 초대석 이수현의 스크랩북, 새 싱글을 발표한 감성 발라더, 노래하는 나가수 나윤권 씨와 함께합니다. 나윤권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볼륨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네, 매번 이렇게 앨범 나올 때마다 인사드리러 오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 와, 반갑습니다.
나윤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랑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진짜 뵐 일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서.
네네네네. 그러네요. 아, 그쵸. 이제 저는 이제 뭔가 음악 방송에 안 어울리는 벌써 연차가 돼서 음악 방송을 간 지가 별로 꽤, 꽤 오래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 왜요?
그러기도 그랬고 제가 아마 그래도 봤던 DJ 중엔 최연소 DJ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제가 최연소 DJ예요.
그쵸, 맞죠? 맞죠? 아, 되게 뭔가 씁쓸하면서도 이렇게, 그냥 뭔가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laughs> 네. 아, 왜요, 왜요, 왜요? 어쩐지. 아, 그래요? 아, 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요?
네. 그런가요? 자, 가시죠.
네네, 전혀.
그러면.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나윤권 씨가 오신다고 해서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 약간 근황을 인터넷으로 좀 찾아봤었는데요.
네. 뭐 안 나올 텐데.
아니요, 많이 나오던데요? 지난달에 패션위크 갔다 온 사진을 저도 봤어요.
<laughs> 아, 그 뚱뚱한 사람이요?
아, 아니요.
예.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네.
기사 제목이 버건디가 잘 어울리는 남자더라고요.
<laughs>
근데 버건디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은 게 얼마 전에 불후의 명곡에서도 붉은 계열 옷 입으시고 네.
네. 네네네. 제가 약간 레드 계열을 좋아하는데 원래는 그냥 평소에 블랙을 무조건 선호하는 편인데 저희 이제 스타일리스트 분께서는 이제 밝은 걸 좀 입었으면 좋겠다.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타협점이구나.
예, 타협점이 그나마 이제 붉은 계열인데 사실 그날은 패션위크 날은 이제 원래 이제 디자이너 분들이 옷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잖아요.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거가 제가 스케줄이 안 돼서 제가 그냥 급하게 제 옷 입고 간 거거든요.
네. 아, 정말요?
네네네. 그렇게 된 건데. <laughs> 예.
<laughs> 보통은 패션위크를 하면 그 브랜드의 옷을 입고 그걸 해서 찍는데 그냥 본인 옷을 입고.
네네네네. 그래서 정말 죄송하게도 정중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 너무 아쉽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디자이너분께서.
<laughs> 어떡해.
그래서 그때 사진 나오고 확실한 다이어트를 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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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네네. 네네.
전 잘 모르겠던데.
뭐야? 왜?
아, 네.
왜? 빠밤.
효과음이 약간 좀 맛집이어가지고.
<laughs> 아하.
불후의 명곡은 다양한 연령대가 즐겨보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리고 또 어르신분들도 되게 많이 또 좋아하시고.
네네네.
근데 방송 나가면 좀 이렇게 어르신분들도 많이 알아봐 주시고 그러시죠?
아, 글쎄요. 그렇게 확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laughs> 메이크업 하고 안 하고가 좀 다른 것 같아서.
진짜요? 진짜 전혀 메이크업 하나도 안 진하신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약간 항상 평소에 모자가 없으면 약간 좀 그래가지고 모자를 항상 쓰고 다니다 보니까 잘 못 알아봐 주시기도 하는데 오히려 이제 다른 그날 불후의 명곡 했을 때도 다른 분들 팬분들이 노래 너무 잘 들었다고 또 저희 어머니 또래 분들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네네네. 네. 아, 네네. 아, 그럼 평소에도 올블랙에 모자까지 딱 이렇게, 쓰시고.
네, 맞아요, 맞아요. 거의 트레이닝복 차림에.
아, 왜 이렇게 꼭 블랙을?
네네. 약간 블랙은 일단 <laughs> 제일 큰 거는 일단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좀 있기, 예, 아유, 이쁘게, 네, 그런 거 있고 트레이닝복 같은 건 제가 좀 약간 타이트한 옷을 입으면 좀 불편해해요.
<laughs> 약간 섀도우 그림자 느낌으로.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생활이 좀 불편해서 그냥 좀 쭉쭉 늘어날 수 있는 소재들을, 네네네네네네.
아, 박시하고 그런, 저도 그런 거 제일 좋아해요.
제일 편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나윤권 씨는 사생활에 대해서 잘 되게 안 알려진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laughs> 목소리로는 정말 길 가다가도 들으면 바로 알겠지만 뭔가 다른 것들에 대해서 잘 안 알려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연관 검색어에 나윤권 결혼이 떠 있더라고요.
어떤 사생활일까요? <laughs> 아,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결혼 예정이신가? 이게 왜 떠 있는 거예요?
아, 예전에 결혼한다고 막 이렇게 기사가 났었던 게 있는데요. 한 3년 전에.
네네네. 3년 전에?
네네네. 이제 그때 그 이후로 뭔가 이제 종적을 감췄기 때문에 제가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생활이 뭔가 이렇게 나온 게 없어서 아, 그때 결혼한다 그랬으니까 지금쯤이면 당연히 했겠구나.
네네. 네.
와. 그리고 저랑 또 되게 친한 그 테이 씨가 그렇게 친한 사람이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너 애기 있냐고.
<laughs> 네. 아, 네네네. 진짜요?
예, 되게 진지하게.
아니, 완전 절친으로 유명하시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친한 사람까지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면 지금 뭔가 이미지가 굉장히 결혼한 사람 느낌인가 봐요.
어머.
네, 아직 하진 않았고요.
그런가 봐요. 아, 그래요?
예, 저도 하겠죠. 예.
<laughs> 하겠죠.
아이는 가지고 싶으나 지금은 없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결혼을 했다는 그 사실은 사실과 무관한 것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에 반가운 신곡을 발표한 나윤권 씨 모셔서 라이브도 청해 듣고 추천곡도 들으면서 이야기 나눌게요.
네.
한 곡 듣고 와서 이어가려고 할 건데요. 그 첫 곡으로 골라오신 노래 무엇인가요?
네. 제가 이제 김영석 씨와 이별을 하고 처음으로 이제 홀로서기를 해서 처음으로 만들어서 냈던 노래인데요.
네. 네.
애창곡이라는 제 자작곡입니다. 그래서 네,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네, 첫 번째 추천곡으로.
자작곡이에요.
네.
모두에게 애창곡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쓰신 건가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laughs>
애창곡 이 노래 듣고 와서 이어갈게요.
수현의 볼륨을 높여요. 나윤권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최근에 새 노래를 발표하셨어요. 한 반년 만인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목이 울리고 싶어인데요.
네.
어떤 노래인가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뭐 정말 많은 노래들을 냈지만 이렇게 이런 류의 제목을 처음 이렇게 해봐요.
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되게 약간 상상하기 힘든 그런 제목이에요.
그래서 되게 오그라들어요. 저는 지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원래는 뭐 기대, 뭐 뒷모습, 약간 딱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데 이 뭔가 얘기하는 느낌이라서 조금 그런 좀 어색한 노래이기도 한데 노래 자체도 여태까지 제가 좀 불렀었던 노래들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노래이기도 하고요.
예, 예. 딱 단어 같은 느낌. 네네.
근데 또 리듬감이 좀 있다 보니까 기쁜 노래, 그러니까 밝은 노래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 2019년 나였으면 같은 짝사랑 노래입니다.
네. 네네네. 아, 짝사랑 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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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시 짝사랑 장인.
<laughs> 그렇죠.
왜냐면 저도 울리고 싶어를 보고 보통 울리고 싶다는 얘기는 너무 귀여운 상대방한테 하는 말로 많이 쓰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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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애기들도 보면 너무 귀여워, 울리고 싶어 막 이러거나 막 어떻게 막 얼굴 막 입에 넣고 와라라라라 하고 싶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거는 네가 나 때문에 힘들어서 정말 날 사랑해서 네가 울었으면 좋겠어.
네. 아.
널 울리고 싶어. 그러니까 그만큼 너랑 이렇게 만나고 싶은데 이제 그게 생각대로 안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나였으면은 되게 불쌍해요.
네네네.
막 바라만 봐주기를 바라고.
그쵸. 막.
근데 이 울리고 싶어는 화도 내고요. 왜 날 안 좋아하지? 나는 널 이렇게 좋아하는데. 약간 좀 건방져진 나였으면?
<laughs> 조금은 건방진 나였으면.
약간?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짝사랑하는 사람들의 주제가였잖아요, 나였으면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그냥 나는 이제 짝사랑의 아이콘이 되겠다. 약간 그런 포부도 있는 건가요?
아이콘이라고 하기엔 나이가 좀 많고요.
<laughs> 짝사랑의 대가.
<laughs> 그냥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뭐 제가 가사를 직접 쓴 건 아니지만 이렇게 불렀었던 노래들이 진짜 뭐 짝사랑 얘기가 많아서, 그러니까 뭔가 항상 사랑이 이루어지진 않는 내용들이라서 진짜로 제 얘기인 줄 아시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절대 가사는 제가 안 썼고요.
<laughs> 네. 네. 아.
네, 물론 예, 제 얘기랑 비슷한 것들도 있지만, 네, 그래서 뭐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게 부정을. <laughs>
네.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짝사랑 노래는 너무 이제 짝사랑 노래의 대가지만 본인은 이제 사랑에 성공을 하는 그런 타입이다.
네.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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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완벽하네요.
이거 그거 그 소리 아닌가요? <laughs> 네, 네네,
<laughs> 뾰로롱. 그러면은 그런 짝사랑 말고 약간 좀 나쁜 남자의 마음을 담은 그런 노래 하고 싶지 않으세요?
네네.
오늘 약간 가죽 자켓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나쁜 남자, 나쁜 남자.
네.
약간 1집 데뷔곡 가사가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약한 남자라고.
아, 네네. <laughs> 약한 남자.
예, 그러니까 앞에서는 되게 강한 척 하는데 뒤에 가서 막 되게 불쌍하게 울고 막 그러는 역할이었는데 그 노래가 잘 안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그때 그 당시에 수현 씨는 어려서 잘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데 그때 <laughs> 안무를 좀 했어요.
네네. 안무 춤을 추셨군요.
네, 그래서 머리에 드레드도 하고요.
아, 댄싱 가수. 오, 와우.
예, 그래서 저는 정말 싫었거든요.
아, 싫으셨구나. <laughs>
예, 이제 뭐 신인이다 보니까 매니저가 시키는 대로 뭐 홍대 어디 가가지고 막 3시간 동안 dread 하고 갑자기 안무 연습실 데리고 가가지고 이거 연습하라 그래서 하고 그리고 무대에 섰는데 <laughs> 이건 뭐 카메라도 못 보고 그래가지고요.
하라는 대로. <laughs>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네. 엄마, 어떡해.
저는 되게 잠깐 요새 제 콘서트에서도 팬분들은 불러달라고 해주시는데 금지곡입니다.
<laughs> 네. 저도 그런 거 있어요.
왜요? 그런 게 있어요?
네. 저희도 그런 거 있죠.
뭐가 있을까?
저희 예를 들면은 브랜드송이라던가 그런 되게 한참 여름에 히트를 했던 빙수송이 하나 있어요. 근데 저희 기억에는 굉장히 좋지 않은 기억이어가지고, 네, 지금.
그죠, 그죠. 그런 걸 끄집어내 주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 알겠습니다.
아니. 수현 씨한테 그런 게 아니고 팬들이.
저도 덮어놓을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울리고 싶어로 돌아가서 작업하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네. 약간 성격도 좀 급하고, 그러니까 녹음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진짜 막 한 프로 안에는 다 끝내고 싶어 해요.
<gasps> 그렇게 빨리요?
그래서 예, 한 프로 만에 끝내고, 그러니까 중간에 쉬었다가 하는 경우 가수분들이 많잖아요. 뭐 다음 날 하기도 하고.
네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네, 그쵸.
그렇게 되면은 어차피 내일 하면 되지라는 마음을 좀 가지면 이게 약간 좀 집중도 안 되고, 그래서 하루 안에 무조건 끝내고 이제 악기 더빙들 하고 믹스 할 때 또 가서 듣고, 네, 그렇게 해서 한 일주일 안에 끝난 것 같은데요.
네. 오. 네. <gasps> 우와, 진짜 빠르네요.
네네. 네네네. 후다다닥. 네.
녹음실 한 프로면은 몇 시간이죠? 3시간?
3시간 반. 3시간?
3시간 반.
3시간 반? 네.
3시간 반 만에 어떻게 그걸 다 녹음하죠?
네. 후다다닥.
와, 진짜 저희 악뮤가 한 곡 녹음하는데 6시간, 7시간 걸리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되게 짧은 거라고 다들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야, 되게 빨리 녹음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한 프로 안에 어떻게 그러지?
오.
그러면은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날은 그냥 접어버리는 거 타입이죠.
후다다닥. 그쵸, 그쵸. 시작 딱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아예 시작도 안 하고. <laughs> 왜냐면 또 다음날 하면 또 톤이 달라거나 또 약간 그럴 수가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또 어차피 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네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후다다닥 하는 편입니다.
그건 또 그래요. 그러면 저희 후다다다닥 녹음한 울리고 싶어 신곡 이 노래 라이브로 좀 청해 들어도 될까요?
<laughs> 네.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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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박수로 청해 드릴게요.
네. 예.
울리고 싶어. 와!
<laughs> 아유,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고 계시네요.
<laughs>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울리고 싶어 나윤권 씨의 라이브로 들었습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역시.
죽겠네요.
<laughs> 아니, 죽겠다고요?
약간,
아니, 그니까 되게 힘드셨나 봐요.
네. 힘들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작곡가분들이 본인이 부를 거 아니라고 그냥 원하는 대로 멜로디를 써요.
네.
<laughs> 그래서 네, 높기도 하고 특히 이 노래는 예전 제 노래 중에 뒷모습처럼 쉬는 그런 구간이 없어요.
그냥 막 높게, 그냥 막 아주 예쁘게. 네네. 숨 돌릴 틈이 없군요.
네네. 그리고 그냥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습니다.
아, 정말.
예, 그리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되게 많고 그래서 역대 한 top 3 안에 들 것 같아요.
어려운 노래.
제 노래 전체 중에서 어려운 걸로.
아, 진짜 어려운 걸로.
네.
어떡해. 근데 또 라이브를 이렇게 완벽하게 해내셨잖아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SNS에 힘 좀 주세요라고 올리신 적도 있었고 맨발의 투혼이라는 해시태그를 단 적도 있을 만큼 이번 녹음이 좀 힘드셨나 봐요.
네네네.
아니면 작업이?
네, 맞아요. 이번 앨범 녹음할 때 그랬고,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힘든 노래기도 하고, 원래는 이제 처음 이제 목풀기, 그다음에 사운드 테스트 할 때 한 번씩 불러보잖아요.
네. 네.
이제 노래하기 전에 가이드.
네, 네, 그쵸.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을 사실 했었어요.
어?
이제 나온 원키 버전의 노래와 좀 힘들 것 같은데 해서 반키를 내려서 했는데 저는 반키가 훨씬 좋았거든요.
아. 네.
편하고 알잖아요, 뭔지.
아, 그래? 알죠, 알죠.
근데 이 작곡가분과 이 매니저 녀석의 욕심이 지금 엄청난 화를 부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그 모든 대중들의 욕심이기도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하면서 막 체력도 점점 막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신발도 발도 너무 아프고 쉬지 않고 한다고 아까 말씀드려가지고 그때 맨발로 하고 막 이제 뭐 그냥 SNS에 그냥 신세 한탄 하는 거죠.
속상하다. 예.
저 좀 그냥 그런 얘기라도 들으면 그래 니들 생각해서 이렇게 부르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그냥 도와달라고 한 거예요.
네. <laughs> 이렇게.
네.
그러면 공연에서라도 그 반키 내린 버전으로 부르시면 되지 않을까요?
네. 아, 그게 또 아시다시피 <laughs> 자존심이 또 예.
<laughs> 자존심이 또, 아, 또.
아니 그렇게 냈는데 뭐 굳이 또 내려서 하기도 정말 이제 목 컨디션이 안 좋거나 뭐 정말 최악의 상황일 때야 뭐 그렇게 하겠지만 또 원곡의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예.
그럼요.
그래서 <laughs>
또 팬분들은 그런 거 귀신같이 아시잖아요. 또, 내렸는데?
대충 못 하겠어요. 너무 힘들고 오히려 저희 팬들은 공연에 오면 아우 근데 너무 열심히 들어가지고 실수도 하고 그러면 막 좀 인간적인 모습이라고 좀 좋아해주기도 해야 되는데 어디서 틀리나 보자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네. <laughs> 아, 네. <laughs> 아, 완전 완벽한 라이브를 해내셔야겠네요.
<laughs> <laughs> 네네.
그리고 또 노래 하려면 감정 몰입해서 또 연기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네.
발라드는 정말 그게 심할 텐데 나윤권 씨는 좀 어떻게 그렇게 몰입을 좀 하세요?
그쵸, 그쵸, 그쵸. 글쎄요. 이제는 뭔가 그냥 무대에 딱 서면 제가 제 느낌대로 표현을 해낸 노래들이잖아요.
네.
제 노래들이.
네.
그래서 녹음할 때 생각도 하고 뭐 다 물어보세요. 뭐 옛날에 헤어진 여자 생각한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냥 약간 그런 경험들을 했으니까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아니까 제가 느끼는 느낌들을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공감하게끔 가사에 조금 더 집중해서 부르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아, 가사에 집중해서 약간 드라마를 보고 이렇게 몰입하듯이 그런 가사를 보고 거기에 몰입을 하시는 거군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지난번에 발표한 싱글 어쩌죠도 8년 전에 타이틀곡 후보라고 들었어요.
네네.
이번 신곡은
아, 이번 신곡이 만약에 좀 늦게 나왔거나 안 나왔으면 앨범이 조금 미뤄졌을 것 같아요.
네. <gasps>
그러니까 막 마음에 드는 노래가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그냥 또 제가 약간 곡을 쓰긴 하지만 막 이렇게 다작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애창곡 이후로 안 쓰거든요, 지금.
네. <laughs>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고민이 좀 많았는데 이제 작곡가 이 전전 타이틀곡 써주셨던 작곡가분이 보내주신 노래인데 이거 약간 좀 특이하기도 하고 좀 뭔가 안 해본 스타일이기도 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나오게 된 거라서 거의 뭐 준비하는데 한 달?
네.
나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러는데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서 네, 금방 나왔습니다.
아, 네네.
네.
금방금방 나왔어요.
네.
이렇게 진행된다면 4집도 좀 빨리 후닥후닥 호다다닥 호다닥 한 프로 안에 그냥 다다다다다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우, 4집 열 몇 곡을 또 언제 녹음하나요? 또.
<laughs> 그래요?
옛날에 어떻게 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 데뷔 때는 무조건 정규 앨범을 내야 됐었거든요.
아, 네네.
1, 2집 정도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제 디지털 싱글 하면서 정규 앨범 하니까 이거 어떻게 또 내지라는 생각 때문에 예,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저희는 4부에 넘어가서 더더욱이 얘기해 볼게요.
네.
악동뮤지션 수현의 볼륨을 높여요. 이수현의 스크랩북. 감미로운 목소리의 감성 발라더 나윤권 씨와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윤권 씨는 음악 말고 뭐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네. 음악 말고 운동 좋아하고요.
네. 운동.
그다음에 바이크도 좋아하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 해먹는 거.
바이크.
네, 요리도 막 잘하진 않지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대충 어떻게 어설프게라도 맛을 내서 그런 거 하고 그냥 예, 그냥 평범합니다.
네. 네.
네, 되게 네.
그냥 좀 그래도 활동적으로 사시네요.
네, 그러니까 뭐 아직은 좀 몸을 쓰는 운동이나 이런 게 약간 스트레스가 좀 풀리더라고요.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농구 환자입니다.
아, 농구 환자.
네, 네, 네.
<laughs> 농구 중독 환자.
그러니까 뭐 저희 뭐 매니저분, 다른 매니저분들이 이제 윤건이 농구 좀 그만 시켜라.
네네. 아, 그 정도예요?
무대보다 약간 농구를 더 많이 하는 것 같다.
<laughs> 얼마나 즐겨 하시면 댓글에 땡땡 중학교에서 봤는데 슛을 엄청 잘하더라라는 제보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중학교에서도 농구를 하셨나 봐요.
네, 그러니까 저희 연예인 농구팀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이제 매주 이제 일반인 동호회 분들하고 시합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어디든 또 약간 돌아다니는 거라서 어떤 중학교인지 모르겠지만 매주 다른 분들과 하고 있어서 어떤 <laughs> 분인지 기억은 잘 안 나네요.
네. 오. 아하.
네.
그럼 승률은 좀.
승률은 저희 팀이 거의 다 이깁니다.
오, 이야.
네. 제가 잘해서 그런 건 아니고. 네.
아, 팀이 잘해서?
네네네. 그렇죠.
아하.
그렇죠.
그렇구나. 그리고 또, 지난 겨울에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를 하셨다면서요?
네.
아, 와, 진짜 부럽다.
네네네네.
그거 제 버킷리스트인데.
저도 버킷리스트였는데 작년 겨울 이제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 버킷리스트를 2개나 이뤘어요.
네, 어땠어요?
그러니까 뭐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가 농구를 좋아한다 그래서 이제 미국 가서 NBA를 실제로 관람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를 혼자서 했어요.
<gasps> 네. 와우. 우와, 진짜 부럽다.
네, 근데 진짜 이게 해볼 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뭐 겁내하시는 분, 특히 여자분들은 좀 겁나다고 <clears throat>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워낙 숙소 같은 것도 안전하게 되게 잘 돼 있고 워낙 한 달 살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편의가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생각하고 곡 쓰기도 너무 좋았고요.
네, 그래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제가 머물던 숙소 한 50m 앞이 그냥 바다였어요.
하, 부럽다.
그래서 그냥 계속 보고 막 혼자 회 떠다가 집에서 소주 한잔 하면서 마시고.
혼자 회 떠다가요?
네네. 잡아서 칠 수는 없고 떠서 오는 거죠.
혼자 회를 <laughs> 떠서 오는 걸.
예, 예, 네네네.
아, 그렇구나. 뭐가 제일 좋았어요? 그 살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약간 그냥 널브러져 있는 거? 그리고 뭐 그냥 커피도 원래는 사서 이렇게 막 쟁여놓고 먹는 스타일인데 그냥 꼭 나갔어요.
네.
바다 보려고. 그래서 걸어서 나가고 일단 공기 좋은 것도 너무 좋았고.
이야. 하, 너무 좋겠다.
네, 아마 지금 같은 날씨는 제가 아마 지금 갔으면 물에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아, 그쵸, 그쵸.
겨울이어가지고.
아, 무조건, 무조건 그랬겠죠.
네, 그냥 다 좋았습니다.
아, 다.
다. 네, 살이 찐 거 빼고는.
<laughs> 한 달 살기 하면서 발견한 제주도의 좀 매력은 뭐예요?
<laughs> 네. 약간 사실은 예전보다도 지금 되게 많이 개발이 되고 막 관광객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너무 좀 복잡하고 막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오히려 그래서 좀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갔거든요.
맞아요. 네. 아, 사람 별로 없는 곳.
예, 진짜로 여기서 집 지어놓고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gasps> 우와.
그냥 여유 있고 그냥 여유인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너무 많고.
그냥 그 근처에서만 계셨어요? 아니면 우도나 이런 데도 안 가셨어요?
우도도 이제 거의 끝날 때쯤 매니저가 와가지고 자기 우도 가본 적이 없다.
아. 네.
그래서 뭐 둘이 데이트, 예, 스쿠터 타고 한 바퀴 돌고요.
아, 매니저님이랑.
뭐, 예, 그래요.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예.
<laughs> 그러셨다고 빨리 급히 그냥 아주 말을 마무리를 지으시네요.
그랬어요. <laughs> 네. 네. 신나가지고 타더라고요. 네, 매니저는.
<laughs> 재밌었을 것 같은데.
네. 자기 오토바이 처음 타본다고. 네, 재밌었어요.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좀 나윤권 씨 노래를 한 곡을 더 청해 듣고 오도록 할 건데요.
네.
나였으면 이 노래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아, 처음에 이 노래 불렀을 때가 몇 살이었어요?
알겠습니다. 19, 아니다, 예, 19, 고3 말에서 이제 20살 딱 됐을 때인 것 같아요.
<gasps> 어머, 어머, 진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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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렇게 어렸어요?
<laughs> 네. 일찍 데뷔했어요.
저보다도 어렸네요?
일찍 데뷔했어요. 맞아요.
와, 어머.
네, 그래서 지금 얼굴이 그때 얼굴입니다.
아, 정말요? <laughs> 무슨 의미죠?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겉늙었었어요.
<laughs>
그때는 노안이었고 굉장히. 네.
아, 그래서 지금 동안이신 걸로.
아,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였으면 이 노래 라이브로 청해드릴게요.
네.
와!
감사합니다.
오늘도 관객이.
<laughs> 네.
와, 자, 나윤권 씨의 라이브 나였으면 들었습니다. 아, 역시 믿고 듣는, 믿듯 믿듯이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이 노래를 또 우리 팬분들께서도 실제로 들을 수 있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네, 네.
콘서트!
네, 야, 야.
이야! 이야, 어디서, 언제, 어디서 하시나요?
네, 6월 1일, 2일 날요. 네, 2대 3, 네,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오랜만에 나윤권의 음악 이야기라는 네, 얘기로 여러분들 찾아뵈려고 지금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더울 때 하시네요. 이화대.
네.
이야, 그 뜨거운 여름 때 어떤 컨셉, 어떤 위주로?
네. 아, 진짜 공연을 점점 하면 할수록 어떤 컨셉과 또 어떤 무대와 이런 걸 너무 고민을 하게 되는데, 네, 다 해봤어요.
<laughs> 그쵸. 이 정도면은 안 해본 게 없을 테니까요, 또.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컨셉은 약간 캠핑입니다.
캠핑!
네, 이제 약간 숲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무대 이렇게 세팅도 할 거고, 이번에는 관객들하고 좀 많이 호흡하는 게 많을 거예요.
아. 네네.
막 같이 노래하는 것도 있고 해서, 네, 그냥 진짜, 예, 뭐 그죠, 글램핑 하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의 컨셉이니까, 네, 많이 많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오, 같이 노래를 한다고요? 네네. 아.
네.
이야, 오, 너무, 너무 좋겠다.
네.
고막이 완전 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겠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캠핑이면은, 캠핑할 때 되게, 사실 저희도 악뮤 첫 그 콘서트가 캠핑 컨셉이었거든요.
어땠나요, 분위기가?
그래서 아예 악뮤 캠프였어요. 이름 자체도. 분위기가 어땠냐면요. 저희는 막 캠핑카도 뒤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네.
역시 제작비가.
<laughs> 캠프파이어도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진짜 불은 아니고 조명 불로 이렇게 해놓고요.
<laughs> 아, 진짜 불로? 아니, 그건 아닐 거고, 그냥. 아, 가짜로?
막 불 시작한 그런 캠핑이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막 저희 라면도 끓여 먹고 그랬었어요.
공연 중간에?
공연 중간에 라면 마술을 해가지고, 예, 막 라면도 끓이고 막 저희가 불 이렇게 발로 빡 하면 마술 조금 조금 섞어가지고 이렇게 불 빡 이렇게 나오고.
이야, 괜찮다. 마술을 나도, 마술 콘서트도 한번 나중에.
<laughs> 했는데.
<laughs> 마술 배우. 저는 예전에 공연에서, 예, 맥주는 마셔본 적 있거든요.
아, 진짜요?
중간에. 예, 이제 그래서 한 병 정도는 저는 먹고, 약간 관객분, 그때 이제 약간 재즈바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논알콜로 이제 관객분 한 명 이제 무대로 불러서 직접 이제 이렇게 해서 예, 칵테일 만들어 드리고, 저는 옆에서 맥주를 <laughs> 한 병을 원샷을 거의 했다는, 그리고 노래를 거의 이어가지 못했어요.
어머, 어떻게 음주 콘서트를. 아, 그랬으면 또. 아, 직접 만들어드렸어요? 대박. 네. <laughs> 와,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네, 역류해가지고.
<laughs> 진짜 안 해보신 게 없네요.
네, 다 해봤습니다.
아, 그럼 이번에 캠핑에서는 그런 캠핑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
아, 모르겠어요.
저희 막 옷도 걸어놓고 막 그랬었는데, 막.
저희도 약간 나무가 굉장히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캠핑카도 왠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뭐 왠지 제작비 부담이 좀 되니까 저희는 진짜 말고 약간 그 뭐라 그랬죠?
아, 왠지 있을 것 같아요. 네.
판넬?
예, 예.
약간 그런 걸로 이렇게 해놓지 않을까. 그래서 캠핑카 안에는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재밌겠다. 네. <laughs>
밖에서 뭔가를 하지 않을까. 네.
재밌겠네요.
네, 네, 네.
오늘 이제 함께 하셨는데 슬슬 보내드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가지고요.
네. 네, 네, 네. 네.
끝으로 한마디 하실 시간을 드릴게요.
네. 뭐 약간 어색한 얘기로 음악이 왜 이러냐.
<laughs>
<laughs> 어색한 약간 노래로 찾아오긴 했는데 또 여러 가지 느낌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네, 사람이니까 노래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안 어색한데요, 전혀.
오늘 수현 씨 처음 뵀는데 불편하지 않으셨나 모르겠어요.
네. 왜 불편해요?
네, 시커먼 사람이 앞에 앉아 있어가지고, 네, 너무 반가웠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번 볼륨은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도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고 언젠가 또 와서 노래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예. 네, 우리 팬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
반가웠습니다. 아, 팬분들. 네, 요새 뭐 최대한 애정 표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뭐 좀 무뚝뚝한 사람이라서.
<laughs>
근데 뭐 무뚝뚝한 것도 그냥 뭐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늙어서 디너쇼 올 때까지 같이 한다 그랬으니까 네, 같이 늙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디너쇼.
네, 감사합니다. 네.
이야, 디너쇼.
<laughs>
아, 저희 양미도 맨날 그 얘기하거든요. 디너쇼 할 때까지 건강하게 있어달라.
아, 그럼요, 그럼요.
막 <laughs> 아유, 너무 좋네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마지막 곡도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 노래는 어떤 곡인가요?
네. 이번 앨범 전 싱글 앨범이고요. 이 노래를 사실은 내고 활동을 잘 못했어요.
네.
공연하고 또 바로 막 이렇게 하느라고. 그래서 이번 싱글 앨범에 같이 수록을 했는데요.
네네네. 네.
어쩌죠라는 노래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윤권 씨의 어쩌죠 이 노래 듣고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네. 네네네.
저는 혼자 클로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네, 매끄러운 진행 감탄받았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